자, 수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몇 자요? 5차시 아니에요? 5차시? 몇 차시인지 모르겠네. 5차시인 것 같아요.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차시가 맞는 것 같아요. 5차시고 수학책은 106쪽, 107쪽이고요. 익힘책은 당연히 지난 시간 과제였던 68, 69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힙돌이는 여전히 예쁘게 춤을 추고 있고요. 힙돌이, 힙돌이. 자, 오늘은 익힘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직육면체의 성질을 알아볼까요? 나도 성질이 있는데 요 따위 놈 성질을 내가 받아줘야 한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과 평행한 면을 찾아 색칠해보세요. 평행한 면이라고 하면 그냥 맞은편에 있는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조금 연한 색으로 칠해볼까? 연한 색. 좀 두껍게 해서 칠을 해보면 이 친구죠, 이 친구. 이 친구. 색칠하는 게 제일 귀찮아, 그지? 그리고 얘는 요 앞에 있는 거니까 여기인 것 같고요. 뭔가 색깔이 고기 색깔인데 삼겹살 색깔. 그리고 얘는 아래에 있으니까 약간 위쪽 요거죠, 요거. 이렇게 색칠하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직육면체에서 평행한 면은 모두 몇 쌍인가요? 평행하면 세 쌍이죠, 뭐. 총 6개니까. 물음에 답하세요. 꼭지점 니은에 만나는 면, 요거에 만나는 면을, 면 쓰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 일단 첫 번째 얘부터 해볼게요. 이거부터 하면 면, 니은, 기역, 미음, 비읍이 되겠죠. 헷갈리지 않게 지우고 하면 그 다음 거는 이걸 하겠습니다. 이거를 하면 면, 니은, 디귿, 시옷, 비읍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 거 한번 해볼까? 위에 거 얘랑 만나니까 이렇게 위에 거 하면 면, 니은, 기역, 리을, 디귿 이렇게 하면 되겠죠. 꼭지점 하나에 면이 3개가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지점 니은에서 만나는 면들의 삼각자를 대어보면 꼭지점 니은을 중심으로 모두 직각으로 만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평행하면 떠 있으니까 안 되겠죠.
직육면체에서 면 기니디리와 기니디리면 요거죠, 요거랑 평행한 면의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써놓으세요. 평행한 면 요거잖아요, 요거. 그죠? 요건데 요거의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6, 4, 6, 4죠. 여기도 4, 여기가 4고 여기가 6이니까 6 더하기 4를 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는 게 편하죠. 정답은 20이 됩니다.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면과 수직인 면을 모두 찾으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얘 빼고 전부 다예요. 여기 위에 떠있는 애, 이 친구 빼고 전부 4개 다죠. 이거 쓰는 거 정말 귀찮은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니은, 디귿, 시옷, 비읍이죠. 면, 니디, 12, 12 거는 건 아니고요. 자, 그리고 그다음에 또 얘 해볼까? 이거. 디리, 이시, 면, 디귿, 리을, 이응, 시옷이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지우고 이번에 뒤쪽에 있는 친구 기역, 리을, 이응, 미음 해볼게요. 면, 기역, 리을, 이응, 미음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 친구죠. 기역, 니은, 비읍, 미음입니다. 면, 기역, 니은, 비읍, 미음. 선생님 그때 얘기했듯이 항상 순서대로 써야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직육면체의 성질을 잘못 설명한 친구를 쓰고 바르게 고쳐보세요. 참교육하라는 거죠. 슬기입니다. 서로 평행한 면은 모두 세 쌍이야. 딩동댕 맞아요. 연수. 한 모서리에 만나는 두 면은 서로 수직이야. 그러니까 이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얘기하는 거니까 당연히 수직으로 만나죠. 얘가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는 거니까. 얘도 딩동댕입니다. 맞았어요. 지혜입니다. 한 면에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한 개야. 아니잖아. 이게 한 면이 있으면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니까 네 개가 되죠. 얘가 틀렸어요. 얘가 틀렸어. X. 준기입니다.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은 모두 세 개다. 우리 위에서 한번 했었죠. 몇 개인지. 여기서 했었나? 여기 했었네요. 꼭지점 니은에서 만나는 면 세 개라고 얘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정답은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고요. 뭐라고 쓰냐면 한 면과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몇 개다? 네 개야. 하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학책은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왜냐 겨냥도 하면 뭐 이렇게 겨냥하는 것 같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직육면체를 관찰해 봅시다. 그냥 눈으로 보라는 건가?
직육면체를 위와 같은 모양으로 보이는 위치에서 관찰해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저는 지금 뭐 직육면체가 어딘지 모르겠어서. 다른 모양으로 직육면체를 나타낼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야기해 보세요. 뭐 다른 모양으로도 충분히 나타낼 수 있겠죠. 이거보다는. 여러 방향으로 관찰했을 때 보이는 직육면체 면의 수를 모두 찾아보세요 그랬는데 한 개만 보이는 거. 라하고 마하고 바는 한 개만 보이죠. 그러니까 라, 마, 바고 두 개가 보이는 경우는 나죠, 나. 세 개가 보이는 경우는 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직육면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그리는 방법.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보세요 그랬습니다. 잘 그려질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얘로 그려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이는 거는 실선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보이는 건 실선으로 쭉쭉 그려보고, 자, 이제 보이지 않는 것은 점선으로 하라고 했는데 이게, 아, 선생님 이런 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나? 아, 그러면 직선으로 그린 다음에 이걸 중간중간에를 예쁘게 지워볼까 한번? 어떻게 그려야 될까? 너무 휘었는데 좀 아래로 내려야겠다. 이것도 너무 아래죠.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아무리 예쁘게 그려도 조금 휘어져요. 그쵸? 여기가, 아, 이거 너무 못 그렸는데? 약간 이렇게 내려, 아, 얘도 이상한데? 이 정도잖아, 이 정도. 그러니까 여기를 지워야겠다. 여기를 지우고 여기를 다시 그려볼게요. 이게 잘 그렸다. 이 정도면 잘 그려. 아니야, 아니야. 잘 그린 게 아니야. 아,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잡을 수 있는데. 그럼 선생님 이거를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고 그냥 대충 그려볼래. 이게 진짜 어렵죠. 이게 진짜. 근데 얘를 이제 점선으로 그리라고 했으니까 여기 중간을 이제 점선으로 예쁘게 자르는 거 이렇게. 아이고야, 안 돼.
이렇게 점선으로 살짝 잘라볼게요. 이렇게. 그래도 이상하긴 한데. 자, 꼭 면과 모서리 꼭지점의 수를 넣어서 표를 완성해 보라고 했습니다. 면의 수는 보이는 면은 3개고 보이지 않는 면도 3개고요. 보이는 모서리에 대해서 우리 예전에 얘기했었는데 몇 개가 보이는지 얘로 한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예요. 보이는 모서리 9개, 그럼 당연히 3개가 보이지 않겠고, 보이는 꼭지점은 7개, 보이지 않는 거 하나. 보이지 않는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제가 지난 시간에 문제 하나 잘못 풀었죠. 직육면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그린 그림을 직육면체 겨냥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선, 그 속에 있는 선까지 그리는 것을 이제 겨냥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겨냥도에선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나타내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린다. 그러니까 약간 일종의 가상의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직육면체 겨냥도를 그린 것입니다. 빠진 부분을 넣어서 겨냥도를 완성해 보세요. 이게 아예 이렇게 모는 종이처럼 되어 있으면 그리는 건 되게 쉬운데, 그죠? 바깥에를 이렇게 그리는 건 쉽잖아요. 이렇게 그리는 건 쉬운데 이제 점선을 그릴 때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거지. 점선을 쓱쓱쓱쓱 쓱쓱쓱 이렇게 그리면 <laughs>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얘가 실선이라고 하면 선생님은 아마 이렇게 그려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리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그릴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그려지고 여러 가지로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른 모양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선생님이 그린 게 꼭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실선을, 점선을 한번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다른 모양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이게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직육면체의 모양을 관찰해 봅시다. 면과 모서리와 꼭지점이 가장 많이 보일 때 몇 개가 보이나? 가장 많이 보일 때. 우리 계속 물어봐 이거를 몇 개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보이죠. 9개. 더 많이 보일 수도 있나? 더 많이 안 보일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아, 면은 6개지. 나 또 헛소리 했네. 자, 자, 면은 6개고 모서리는 몇 개야? 9개. 그리고 꼭지점은 7개였죠. 7개. 보이지 않는 면 같... 아니야. 나 왜 이럴까? 면은 몇 개가 안 보이는 거야? 지금 3개밖에 안 보이잖아. 죄송합니다. 면 3개, 모서리 9개, 그리고 꼭지점이 몇 개예요? 7개죠. 그럼 보이지 않는 거는 면 3개, 모서리도 3개가 안 보이죠? 모서리 3개, 그리고 꼭지점은 하나가 안 보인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게 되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것까지 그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학 익힘책은 70쪽, 71쪽을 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